어머니 언제 들어오세요? 오늘 겉절이 다 담그고 반죽도 다 끝냈어요. 장사 준비 다 되었는데 언제쯤 들어오실까요?
나 지금 잠깐 밖에 나왔어. 곧 갈 거긴 한데 시간 되면 그냥 문 열어서 너 혼자 손님 받기 시작해라. 너도 일 배운 지 몇 년인데 아직도 혼자 알아서 못하니?
네, 알겠어요.
김치는 맛봤어? 내가 가르쳐준 대로 똑똑히 한 거 맞니?
그럼요. 어머님이 가르쳐준 대로 똑바로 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따 오시면 간 좀 봐주세요.
너는 어쩜 실력이 그렇게 빨리 안 느는 건지. 그냥 장사하기 싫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해. 너 말고 다른 사람 뽑아서 쓰면 그만이니까.
아니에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머니, 정말 죄송한데 저 돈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돈? 갑자기 무슨 돈? 넌 나한테 돈 맡겨놨냐?
그게 아니라 저희 친정어머니가 몸이 좀 편찮으셔서 안 그래도 혼자 사시고 일도 많이 못 하시는데 최근에는 허리까지 아프시다 하더라고요.
내가 대체 돈이 어디 있냐? 너는 왜 내 얼굴만 보면 돈을 못 달라고 해서 안달이야?
저 그동안 월급도 한 번 안 올려주셨잖아요. 처음에는 100만 원 주시고 일하는 거 봐서 올려주신다고 하셨으면서.
얘가 또 월급 이야기네. 너 이 가게 처음 들어올 때 나한테 뭐라고 했냐? 당장 갈 곳도 없으니까 먹여주고 재워주면 뭐든지 하겠다고 하더니 그래도 불쌍한 마음에 월급도 100만 원씩 챙겨줬더니 이제 와서 뭐가 어쩌고 어째?
그래도 지난 5년 동안 군소리 없이 어머님이 시키는 일 다 했잖아요. 일주일에 하루도 제대로 못 쉬어가면서 하루에 13시간씩 일을 했는데 그 사이에 저희 딸도 초등학교 들어갔고 돈 들어갈 일이 꽤 있어요.
너희 엄마 허리 수술 좀 나중에 한다고 뭐 큰일이라도 나냐?
그래도 거동을 잘 못하시니까 나가서 하시던 일도 아예 못하고 계세요. 이러다간 제가 친정 생활비까지 보태드려야 할 판인데.
내 아들은 너 만나서 고생만 죽어라고 하다가 병원 문턱도 못 밟고 세상 떠났어? 네가 시집 와서 우리 집안도 잘 된 거 하나 없단 말이다. 마음 같아서는 길바닥으로 내쫓고 싶은데 그래도 손녀딸 얼굴 봐서 참은 거야.
어머니, 혜미 아빠가 일하다가 사고 난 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열심히 일하고 먹고 살려다가 그런 건데.
네가 시집 와서 이렇게 된 거야. 너만 아니었으면 내 아들이 그렇게 힘든 일 안 해도 그만이었어. 이참에 그만두고 너랑 나랑 연 끊을래?
네?
아니 그냥 그만두고 나가. 자꾸 나한테 돈 달라고 하는데 너 줄 돈 없다. 이참에 방도 뺏어 나가고 나도 알턴 이 좀 뽑아보자.
죄송해요. 돈 이야기 안 할게요.
어휴, 속 터져 진짜.
저는 5년 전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난 뒤로 시댁에서 얹혀 살고 있어요. 당시에 3살 먹은 딸을 데리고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고 집도 절도 없고 가진 돈도 없이 어떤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남편과 결혼한 뒤로는 집에서 살림만 하고 애만 봤기 때문에 당장 뭘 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나마 시어머니가 하고 있는 식당에 들어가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시댁의 옷방으로 쓰던 작은 방 한 칸에 아이와 둘이 살았고 가게 오픈하기 전인 아침 9시에 저 혼자 출근해서 장사 준비 다 마치고 저녁 10시 마감할 때까지 일을 했어요. 시모가 처음 월급으로 100만 원 주셨고 나중에 하는 걸 봐서 올려주겠다고 하셨는데 5년이 지난 지금까지 제 월급은 한 푼도 올려주신 적이 없었습니다. 돈 이야기를 제가 먼저 꺼낼 때마다 저런 식으로 나가라는 듯 협박을 하는 바람에 당장 아이 데리고 갈 곳도 없어서 속으로 꼭 참을 수밖에 없었죠. 친정아빠도 진작에 돌아가시고 엄마 혼자 힘들게 사셨기 때문에 그 어느 곳에도 기댈 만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저기 올케? 바빠? 지금 식당에서 일하는 중이야?
아니요, 지금은 저녁 장사 준비하고 있어요. 어머님은 잠깐 외출하셨는데 뭐 전해드릴 말씀이라도 있으세요?
아니, 그럴 거면 내가 엄마한테 직접 전화를 했겠지. 오늘은 올케한테 직접 할 이야기가 있어서 그래. 얼마 전에 우리 엄마한테 돈 빌려달라고 했다며?
아, 네. 친정엄마 병원비가 좀 필요해서요.
얼마가 필요한데?
한 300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올케가 지금 엄마 가게에서 일한 지 5년 됐나? 내가 500만 원 줄게. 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 돈 안 갚아도 돼.
진짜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대신 당장 가게 그만두고 엄마 집에서 방 빼고 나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솔직히 내 동생 먼저 세상 떠나고 지난 5년 동안 먹여주고 재워주고 했으면 우리도 올케한테 할 만큼 했잖아? 이젠 나가서 올케 삶을 찾아야지.
저는 어머님 일 그만두시면 그 식당 물려받아서 계속 할 생각이었는데요. 어차피 형님은 식당 일에 관심도 없으시고 다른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어머님도 나중에는 저보고 맡아서 하라고 하셨어요.
그건 그런데 지금은 좀 시대가 바뀌었잖아. 먹고 살기도 힘들고 나도 남편이 받아오는 월급만으로는 안 되겠더라고. 내년부터 그 가게는 엄마랑 내가 같이 하기로 했어. 1년 정도 같이 하다가 엄마 은퇴하고 나면 내가 맡아서 해야지.
아니, 그동안 월급 100만 원 받으면서 참고 일한 대가가 겨우 이건가요?
왜? 내가 퇴직금까지 따로 챙겨준다니까? 올케가 5년 일했으니 500만 원 받으면 되는 거잖아. 그 돈으로 올케 어머님 병원비도 쓰고 애랑 둘이 살만한 방도 찾아봐야지.
형님, 그 돈으로 대체 뭘 어쩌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저 도저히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그래, 그럼 집에서 쫓아내야지. 곱게 나가기 싫으면 애 보는 앞에서 망신이라도 한번 당해볼래? 설마 돈이 더 필요해서 그런 거야? 알겠어. 내가 인심 후하게 썼다. 1,000만 원 챙겨줄게. 대신에 다신 우리 식구 앞에 나타나지 않겠다고 각섰어.
진짜 너무하시네요. 제가 이대로 당하고 가만히 있을 줄 아세요?
그러게 누가 미련하게 그러고 살래? 우리가 계약서라도 쓴 적 있어? 예정을 생각해서 먹여주고 재워준 돈까지 달라고는 안 할 테니까 이번 달 안으로 방 비우고 나가.
갑자기 듣게 된 당장 나가라는 황당한 이야기에 시모를 붙들고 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난 5년의 시간 동안 100만 원이란 알량한 월급을 받으면서 참을 수 있었던 건 언젠간 이 가게를 제가 물려받고 장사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서였어요. 어머니, 진짜 저보고 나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가게 저한테 주신다면서요.
나는 원래 너한테 주려고 했지. 근데 어쩌냐? 하나 남은 내 새끼가 먹고 살기 힘들다는데. 피가 섞인 내 딸이 먼저지. 너는 남의 집 딸 아니냐?
우리 혜미는 어머님 손녀딸 아닌가요? 어머님 피가 섞인 어머님 친손녀잖아요?
그래, 그러면 혜미는 집에 놓고 너만 나가. 혜미는 내가 잘 키워줄 테니까.
아니, 자식을 두고 몸만 나가라뇨. 어쩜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으세요?
내 딸이 너한테 돈도 준다고 했다면서? 준다고 할 때 받아서 나가. 괜히 서로 얼굴 붉혀서 너한테도 혜미한테도 좋을 거 없다.
5년 동안 죽어라고 일한 대가가 겨우 이건가요?
내가 너한테 일해달라고 부탁했니? 너가 제발 일만 시켜달라고 사정사정한 거 아니냐? 먹여주고 재워주고 매달 100만 원씩 용돈까지 주고 있었는데 네가 좋아서 일 배우기 시작했으면서 왜 나한테 책임을 져달래?
알겠습니다. 제가 나갈게요. 그만두고 나가는 마당에 노동부에 신고해서 그동안 제대로 못 받은 돈까지 다 받아낼까 생각해보기도 했었지만 반대로 시모와 신우가 제게 손해배상이라도 청구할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시모와 계약서 한 장 쓴 적 없었기 때문에 마땅한 증거도 제 손에 없었고 가족끼리 서로 도와줬을 뿐이라고 하면 끝까지 가더라도 제가 이길 것 같지 않았습니다. 결국 신우가 주는 1,000만 원 받고 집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앞길이 막막했지만 저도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당시 친정엄마가 살고 있던 전셋집을 빼서 그 돈으로 식당을 차렸습니다. 엄마와 둘이 가게를 차렸고 이게 망하면 내 인생도 끝이란 생각으로 죽어라고 일했어요. 그렇게 2년의 시간이 지났고 지금은 그런대로 자리 잡아서 새 식구가 먹고 살만합니다.
올케 지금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형님이 어쩐 일로 저한테 연락을 다 주셨어요? 어머님 장례식 이후로 처음 연락하시는 거죠?
그러게 거의 반년 만이네. 엄마도 갑자기 그렇게 가버릴 줄은 몰랐는데.
연세가 있으시니까요. 아무튼 어쩐 일이세요?
올케네 가게 장사가 잘 된다면서?
생각보다는요. 그래도 어깨 너머로 배운 게 있어서 그런지 손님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올케네 가게 레시피 좀 알려주라. 사실 우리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내가 인수인계를 잘 못 받았어. 손님들이 자꾸 음식 맛 달라졌다고 하는 바람에 미치겠네? 매출도 그때 올케가 있을 때보다 절반 넘게 떨어진 것 같아.
저희 가게 레시피요? 그건 좀 곤란한데요. 사실 어머님이 저한테 알려주신 건 별로 없어요. 지금 식당 레시피는 친정엄마랑 둘이 개발해서 시작한 거라서 형님한테 알려드릴 만한 건 딱히 없네요.
그럼 우리 가게에서 다시 일해주면 안 될까? 이번에는 월급 제대로 쳐서 줄 테니까.
저는 이미 제 가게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월급 받으면서 일을 뭐하러 해요.
그럼 한 달에 300만 원 줄게.
요즘에 일하는 아주머니 월급이 300만 원인데요.
아니다, 400만 원 줄게. 더 이상은 나도 곤란해.
필요 없네요. 저희 가게에서 버는 돈이 훨씬 많고 형님 밑에서 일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아니, 돈 준다고 누가 돈 떼먹는데? 그리고 우리 엄마한테 훔쳐간 레시피로 장사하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 너희들 내가 고소할 거야.
이게 옛정을 생각해서 형님 대우해줬더니 선을 넘네? 고소하고 싶으면 맘대로 해봐. 자기 엄마가 만들던 음식이 어떤 맛인지도 모르면서 그따위로 장사하니까 가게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있겠니? 그쪽 가게 단골 손님들 요즘엔 전부 이쪽에서 식사하시더라. 맛도 맛이지만 바뀐 사장이 싸가지가 없어서 입맛이 뚝 떨어진대.
야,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네가 언제까지 잘 되나 두고 보자.
그쪽에서 신경 안 써줘도 알아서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리고 정음식 배우고 싶으면 우리 가게 와서 설거지부터 배우든가. 월급은 한 달에 100만 원 정도는 줄 수 있겠다.
내가 미쳤어? 네 밑에서 일하게?
사실 나도 그쪽이랑 일하고 싶은 생각 전혀 없어. 그냥 한번 해본 말이야. 아무튼 잘 지내시고 저는 손님이 많이 들어와서 이만 일하러 가봐야겠네요. 제가 그 집에서 쫓겨나고 2년 만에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저 대신 일을 배우겠다는 신우는 오후에 잠깐 나와서 몇 시간만 하다가 들어가 버리고 아침 장사 준비부터 저녁 마감까지 시모가 일을 도맡아서 하게 되었죠. 적지 않은 나이에 무리를 해서 그런가 1년 만에 건강이 안 좋아져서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고 신우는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무리하게 식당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음식 맛도 들쑥날쑥하고 서비스도 개판인데다가 시모가 살아있을 때보다 가격은 더 비싸게 받으니 당연히 금방 망할 수밖에 없었죠.
오히려 그때 단골 손님이 멀리 떨어져 있는 저희 가게까지 일부러 찾아오실 정도였어요. 정말 사람 인생이 뒤바뀌는 건 한순간이구나 싶고 감당하지도 못할 걸 욕심내서 뺏어갔으니 망하는 건 당연한 일인 것 같네요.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이가 갈리지만 한편으론 친정엄마 모시고 더 잘 살 수 있게 되어서 잘된 일이구나 싶어요. 남 망하라고 바라면 안 되지만 시누는 좀 망해도 싼 사람인 것 같네요. 전부 돌아가신 시어머님의 자업자득이죠 뭐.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